진짜 조이콘 한 번도 안 써봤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아유.
지각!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니, 디코방 안 파졌잖아요!
지각!
아니, 따놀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각!
디코방을 안 팠으면서 지금, 아!
언제 와?
마마 지각!
맞아, 지각!
따놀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언제
아! 아!
마마
오냐고?
마마한테 지각.
누나는 마마 누나는 지각해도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음.
왜,
그래, 그래.
어?
왜요, 왜요?
왜?
마마 누나는 지각해도 돼.
아니, 마마, 마마 지각했다 하면 울면 어떡해?
아!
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안
아니, 아니.
진짜?
울어. 언제?
미안해.
아니야. 왜 미안해?
내가 지각한 걸로 할게. 미안해.
아니야, 나 괜찮아. 나 씩씩해.
마마님 눈이 너무 부었어요.
어, 어,
오, 미안해. 내가 어제 재밌게 해줬어야 되는데.
뿡아, 너 때문이야. 어?
나 때문이야.
어, 맞아,
너 때문인 거 맞지?
내가 내가 방송도 안 하고 피곤하다고 재밌게 못 해줬어.
때문이야.
아, 진짜.
내가 대가리 박을게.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거 아니야. 내가.
<laughs> 위휴.
자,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뭐냐면 슈퍼마리오 잼버리입니다. 어제 마마가 하고 울었다는.
겉버리.
아니, 아니.
아, 진짜? 아, 조심해야겠다, 오늘.
어.
아니, 조심하는데 아니야.
마마가 어제 슈퍼마리오가 잘 안 풀려서 울었잖아요. 그죠?
아니, 슈퍼마리오가, 아니, 근데 그거 어디서 들은 거야?
아씨, 조심해야지.
<laughs> 아니, 그리고,
오늘 방송 키자마자 시청자들이 막 구구절절 읊어, 읊어주던데 막.
아니, 아니, 마리오 파티 때문에 운 게 아니고, 이제 최근에 좀 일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눈물이 찔끔 났습니다.
어, 지금 처음 들었어. 아.
막 그렇게 막,
찔끔은 아니던데요. 우는 모습은 저도 봤거든요.
왜 보셨는데? <laughs>
어, 저 못 봤어요. 저 못 봤어요.
그게 아니야.
나 진짜 울 것 같아.
어, 내, 내 진짜 게임하다 우는 사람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와우.
아니야, 처음은 아니야. 미안.
처음은 아니야. 어.
음,
음.
어, 어, 뭐, 뭐,
많지.
나도 본 것 같아. 응.
마크 하다가 우는 사람도 보긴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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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막 그 건물 짓고 막 가다가 막
어, 음, 음.
이거 못생겼어?
건물 이거 못생겼 혜준님,
이 사람들이 나보고 흉물이래.
혜준님 이거 이거 못생겼어요.
이거 못생겼어?
내가 언제 그렇게 울었어?
와, 결국 이것도 또 양아지님 먼저 했어?
어이가, 어이가 없네,
와,
젠장.
진짜.
어떤 맵이든 해보죠?
오.
너 마마야 뭐 했어 어제?
어제 꼬충이랑 저, 어?
뭐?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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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라고?
아, 거듭 꼬충, 어?
뭐?
거대 뭐, 뭐라고요?
아니, 아니, 저, 아, 어?
어?
설, 설마?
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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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꼬.
저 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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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맵 이름 이거 한번 봐. 아니, 저거, 아,
발음이,
저 과자 레시피랑 쇼핑몰 했는데 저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럼
재밌어요.
어디 보자.
그럼 우리 군바, 어우 너무 난이도가 높은데?
와, 난이도 좀
살짝
근데 난이도 너무
있는데?
낮은 걸로 먼저 갈까?
높아.
요거 아까 요거?
낮은 거부터 주사위.
어, 주사위 스피드웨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우리 겜제스들이잖아.
좋다. 와, 두드리기 신기한데?
어, 뭐야? 어.
마리오! 아, 야호!
하잡들 하잡들!
어, 와, 실화야?
<laughs> 진짜 손으로 올려야 되네?
으짜!
일.
아,
와우!
아니,
뭐야?
어, 지금!
안 왔다. 왔나?
지금이다!
안 왔다.
어?
내가 이겼다!
어?
예!
아.
아, 와!
아니, 뿡아, 너.
자, 감사합니다. 이십 코인.
혹시 이런 말 해도 될까? 너 템템버린보다 못하네.
<laughs>
어, 좀.
뿡어!
아, 와, 개고수인데, 진짜?
야, 뿡아! 너나 나나 뭐 똑같아, 임마!
에휴, 에휴, 아야, 야.
어?
아, 게임 존나 하기 싫다.
개고수야.
아,
빵원이죠? 그래도 전 빵원은 아니죠?
아, 게임 개재미없다, 진짜. 아.
<laughs> 돈 없어.
그냥 저냥.
뭐 할래? 정해?
마마 누나 선행했잖아, 쇼핑몰.
아, 그래, 그래.
어, 어?
군바 가자, 그러면.
아니, 어, 나 괜찮아. 근데 쇼핑몰 재밌어.
오케이.
하고 싶은 거 해.
아니? 어제 먼저 해갖고 일 등 한 거야. 그거 그, 딱 그 차이야 지금.
뿡이 표독해졌네.
스킵입니다.
표독뿡.
아니, 나, 나 방송하면서 게임 못한다고 이렇게 욕먹는 거 처음이었어.
하하하하하.
자, 갑시다. 하나, 둘, 열!
와, 진짜 이건 대박인데?
<laughs> 하나, 둘, 열?
와, 이건 진짠데?
와, 부럽다.
아, 그래도 금더블이네.
아, 이건 좋은데?
오히려 좋다. 여기서, 와, 금더블을?
오!
하지만 일, 일이 나온다면?
일, 일?
아직 모릅니다.
초!
일, 이?
사, 일.
십!
돈이 없는데?
아,
오!
십구야, 십구.
어? 돈 안 되는데?
도착도 아니긴 해.
가까이, 가까이 가는 거야. 가만히 있어. 나와, 이 자식들아.
<laughs>
단판 이길 거니까. 음.
어, 이걸 사?
이걸 사? 진짜? 돈이 모자랄 수도 있는데?
과감한 판단? 우와!
오!
와.
과감하다.
이길 거니까. 음, 미니게임.
이야. 흠. 어, 이런 보너스?
어? 두 배? 내가 가져가겠다.
아, 이겨야 된다. 이겨야 한다.
저 주세요. 저 코인.
이 열쇠가 네 열쇠냐?
이 열쇠가 네 열쇠냐? 자, 보세요.
예.
제가 첫 번째입니다.
네.
먼저 문을 탈출하는 사람이 승리하는데요.
아.
다섯 개의 열쇠 중에서 음, 이 열쇠가 예뻐 보이는군.
아.
그럼 이걸로 세 번째 문 열어봐야지.
아.
이렇게 탈출하면 일 등입니다.
뭐야?
뭐야!
아니, 뭐야?
<laughs> 뭐지?
<laughs>
아니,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어떻게 함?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함?
뭐지?
내 운 다 썼어!
이번엔 제가 탈출해 보겠습니다.
순서 저 맨날 꼴등했잖아요. 저만 아니 저 늦게 저 늦게 한 두 번째 세 번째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저요, 저 일 등이요. 아, 근데 일 등 한 게 안 좋을 수도.
맞아, 먼저 하면 안 좋아.
어, 나 사 등이다.
아닌데?
아니, 사 등은 너무 안 좋은데?
나는 운이 좋으니까
세모지. 세모야, 세모. 이 번이지, 이 번.
센터지?
응,
열려라?
그치, 그치.
아니야.
아,
아, 이러면 다시 이렇게 나오는구나.
바보 같은 녀석, 이걸로 바로 중앙분 따는 거야.
응. 가운데지, 가운데.
안녕히 계세요.
응, 아닙니다.
응, 아니야. 그렇다면 나의 선택은 이 세모를 샷!
네모지, 네모. 가운데지.
가운데 문에 짜자잔!
절대 아니야.
야!
야, 이씨!
아!
사기치지 마!
아니, 뭐야!
아니, 어제 울었다고 챙겨주네?
아니, 그니까.
삼분의 일 확률이잖아.
이건 일 번입니다! 채착!
아닙니다.
에이!
아니었고요.
마마야, 하나 골라줘봐.
네모.
네모.
응. 일 번이지.
세 번째 문에.
아, 일찍 말해야지!
마마 누나 뭐 할까?
네모지.
너의 생각에 반대로 해봐, 뿡아.
네모의 세 번째지.
너가 감이 오는 거에 반대로.
반대야.
오.
첫 번째 거에.
헉! 안 돼!
아니죠.
니하하! 간다! 고생해라!
아, 진짜.
고생해!
아니.
와, 가져갔다.
뭐야, 이분의 일
헤드 형, 헤드 형,
어, 잠깐만.
확률이야?
헤드 형, 헤드 형,
이건,
어,
헤드 형, 제발.
이건 네모의 세 번째 같아.
믿는다.
응.
동그라미.
오호!
진짜.
바이바이.
와, 이게 진짜였네?
아,
와, 오늘 진짜.
<laughs> 뿡팡이야, 지금.
롤 내전할까?
뿡팡이.
어, 어.
오늘 뿡이가 울겠는데, 롤레전 하면?
뿡팡이, 뿡팡이 상하고 있어.
이거 완전.
아니 삼 등이라도 했으면 돈 받는 건데.
에헤이, 왜 이러신다.
어디야, 어디야? 간다, 이제.
다음? 와, 씨. 와!
어, 뿡이
좋았어.
저기!
앞이다! 뿡이 바로 앞에!
<gasps>
완전 앞인데?
아니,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응, 통안으로 형 왼쪽 구석으로 처박힐 거야.
근데 길이 어디야?
걱정하지 마.
응, 아니, 아니?
어, 나 왼쪽 가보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돼?
유령이다, 유령!
어? 유령이네 여기가.
헉, 뿡이 못 사게.
어?
그게 무슨 그게 무슨 말이야. 내, 내가 내가 사야지 아주님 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야.
어?
그, 그건 맞잖아.
잘 가쇼.
내가 사야지 아주님이 그 있는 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라니까.
미안해.
아니, 뭐, 미니게임, 뭐, 있겠지!
맙소사. 맞아. 미, 미니게임 이기겠지.
아이, 미니게임 있겠지!
아!
좋았어. 살짝, 살짝, 살짝.
미안, 미안해! 맙소사!
아, 난 연탄을 다 채워도 왜 이렇게 많이 뺏어가냐고 진짜.
꼭. <laughs>
한 번 더?
어?
<laughs>
누굴 뺐을까?
<laughs> 미니게임 이겨도 못 사는데? 한 번 더?
어떻게 한 번만 안 되겠습니까? 한 번만 안 되겠습니까 진짜?
오케이, 이번엔 랜덤! 그러면 이번엔 랜덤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공정하게.
구, 굳이 랜덤에 아니 두 명이 있는데 공정을 떠나서
랜덤인데 한 번 더?
아!
가자! 토관!
아, 와, 통화를 또.
에이, 설마.
찬스!
근데 어디로 옮기겠나, 이거를.
또롤롤롤
설마, 진짜 설마.
바로 앞에?
갑니다!
바로 앞에? 어?
<laughs> 왼쪽 구석 축하드려요.
어?
어라?
어? 어, 잠깐만.
따라란.
어?
저, 어,
어?
아?
어?
누구 걸 뺏을 생각이신가요?
가져가! 가져가! 그냥 가져가 버려. 어?
아,
어.
그거야.
십일.
그거야.
누구 뺏을 생각이야?
아, 랜덤으로.
랜덤이요. <laughs> 랜덤인데 그렇게 됐다, 야. 어.
아, 개너무.
하하, 그러면 차라리 워프블록을?
어?
어?
뿡아!
이걸?
설마 나겠어? 어?
김뿡 찬스?
<laughs>
나 이거 써볼게!
걸리게 되나?
과연, 짜라란.
과연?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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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와, 진짜? 와, 진짜로?
아, 진짜 미안. 아, 근데, 아, 근데 아직 시작이니까, 그치?
그거야.
내가 나중에 너 도와줄게, 뿡아.
그거야.
뿡아, <laughs> 미안.
멈추사.
아니, 어제 나를 보는 것 같아, 어떡해.
그거야.
뿡아.
이게 이제 이제는 말이 잘 안 나오네.
어제 나잖아.
와, 눈앞에서 엔티알 당했어.
영스타 영골드?
와우.
축하해.
다음 위치는?
괜찮아. It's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링링링링링.
링딩딩딩. <laughs> 맵을 왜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 한 칸 앞에 있어, 뿡아. 맵 왜 보는데 너 한 칸 앞에 있다니까?
욕심내지 않아요. 우리 딱 십 코인만 낚는 거야, 성현아.
과연
제발.
아, 아, 좀 이건 좀, 이건 좀.
이러면 한 번 더 해야지.
해야지 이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해야지.
어, 한 번
<laughs>
좀
더 해야지 이건.
잠깐만.
애매한데? 좀 애매한데?
잠깐만, 완전 애매해.
잠깐만.
잠깐만.
칠
진짜 한 번,
코인? 아니, 한 번 더지 무조건.
잠깐만, 너무 애매한데?
아니, 먹을 수 있는 게 먹은 거보다 많잖아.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그니까.
아, 진짜 왜 그래?
한 번 더 해야지.
진짜 왜 그래? 나한테! 나한테 왜 그러냐고!
십 코인 가야지. 십 코인.
아, 너무 감질난다.
가자!
아, 여기서 이기면 되지, 뿡이가.
아 진짜 이거 뭐냐?
어, 일 대 삼.
제발 쿠, 쿠키틀만 찍지 말아다오.
아, 일대삼인데? 맙소사.
쿠키틀만 찍지 말아다오.
쿠키! <laughs> 바로 가자고. 바로 갑시다.
어떡해, 진짜?
예. 바로 가, 바로 가.
말이 돼? 레전드 같은데, 진짜?
말하는 대로
어, 놀랍다. 너 난 별이야?
갑시다. 바로 가.
버섯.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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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버섯. 자. 헐, 버섯.
어, 어, 어.
어, 잠깐.
어, 졌나? 졌나? 진 거 같은데?
어, 어, 우리, 우리 졌을 수도 있어.
어.
실수했거든.
어?
오이, 아, 까비. 아, 네.
아!
이제, 이제 깨달았네, 뿡이.
와! 와, 대박!
와, 딱 이십이네.
아니, 축하드립니다.
와, 좋겠다.
축하드립니다.
어, 나만 꼴찌야.
드디어 꼴등 탈출!
쭉!
와.
춥춥! 규칙!
아, 이거 규칙 나왔구나.
와, 스타 귀환 상호충환 좀 빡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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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타 강탈칸?
좋아, 가보자고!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음, 상점 근처에 그냥 깔아볼까나?
헉!
아이템 어차피 쓸 것도 없는데 뭐. 육!
맞긴 해.
오, 저렇게.
이거를 똥! 크크!
<laughs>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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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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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빨리 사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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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브이에스 샀어?
왜? 왜?
금토가 왜 안 사? 어?
왜 금토관?
아니, 이렇게 된 거.
어? 어?
나있다! 감사합니다!
아니! 금토관을 안 사고? 어?
이게 공짜로 나한테 오네!
혹시 이거를
근데 장갑을 왜 사?
어?
어?
뭐지?
무슨 일이 있어? <laughs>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어?
뭐지? 뭐야?
뭐야 이거 뭐, 뭐야?
어? 어? 아니, 아니.
뭐지?
아.
뭐가 뭐가 있나 본데?
스타 추추!
저 왜요?
전 재산을 걸어라.
아, 따가!
찰싹!
싸대기, 그냥.
<laughs> 찰싹!
따가!
<laughs>
아, 이거 전재산!
아 이거 비캐도 이기기 쉽지 않은데?
좋아.
선공?
그렇지!
선공?
오케이!
그렇지!
선, 선공?
대대 형.
성공.
응, 아니야? <laughs>
으.
어, 뭐야, 아니, 개, 개 못하는,
아이!
아니, 개 못하는데?
개 못하는데? 아니, 개 못하는데?
그래서 왜 사셨냐고요?
저기,
어차피 일 등이 되지 못할
잠깐만.
여보세요?
거.
저 잠깐만 비케드 방송 좀 보고 올게요.
<laughs> 이거 왠지, 왠지 미션인가?
어차피 일 등이 되지 못할 거.
아닌가?
이번 게임 꼴등이 오만 원, 일 등이 가진 스타 개수만큼. 저기요, 비케드 씨.
잠깐만, 꼴등이, 뭐?
저, 저에게 어차피 미래는 없어요.
뭐라고요?
뭐라고? 꼴등이 오만 원이라고?
어차피 없는 희망.
아니, 안 돼, 쿠파 형만 온다. 제발, 제발. 국청섭, 제발. 국청섭, 제발.
여보세요, 쿠짱선님 맞으시죠?
국청섭.
어?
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임?
어?
뭐야?
어, 뭐야, 전화 왔다.
오, 야, 야, 진동 온다.
<laughs>
아, 잠깐만! 국청섭의 정상화!
잠깐, 꼴등 시키고 싶지 않은데? 잠깐만!
아, 오만 원 받는데!
아이씨.
아, 오만 원 받으려고, 진짜.
아, 이 X된 거 그냥 확실히 하는 게 나아. 예.
아, 오만 원 받으려고. 아.
이미 X된 거 돈이라도 벌어, 이씨.
어, 근데 백스타를 받는다면?
와!
안녕하세요.
아, 개추해,
<laughs>
<laughs> 와, 쟤 뭐야?
진짜! 와! 와, 개추해!
아,
저걸 도망가네?
아, 쿠파 개 나빴어.
레전드.
아, 좀 주지.
어.
개추하네?
오, 인생 고점.
<laughs>
축축!
여긴가? 저, 저, 저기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선물입니다, 아지님?
<laughs>
<laughs> 아지님 선물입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뿡아.
아니, 선물입니다. <laughs>
아니, 어차피, 아니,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이거 맞냐고! 아니, 이거 맞냐고!
제발.
오,
주변에 그 스타 뺏기는 거 없냐?
십.
열다섯 칸.
아니, 마마야, 너는, 너는 애매해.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너는 위아래로 포기해.
요요요요요요요요!
<laughs>
어?
어?
어? 과연?
원하시는 분? <laughs>
아, 나 연타하고 싶다.
마마님, 저는, 저는 갑자기 막 그냥 코인 막 버려버리고 싶네, 그냥.
아, 연타하고 싶다. 안 골라주면 뽀뽀할 거임.
어.
뽕이가 오늘 억까를 많이 당했으니까 한 사람이 당하는 걸로 하죠?
그래요, 그래요. 억까를 당하는데 왜 제가 당해?
와.
아니.
아!
한 사람이 당하는 걸로 하죠?
와, 억까다, 억까!
하지 마!
억까다, 억까!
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한 사람 빼고 행복한 세상!
게임이 좀 달라진 거, 달라진 것 같아요.
야, 이러면 난, 이러면 난 그냥 개 못한 새끼 되는 거잖아. 잠깐만.
응.
나 그냥 게임 개 못한 새끼야, 지금.
<laughs>
어떡하라고, 이거.
<laughs> 아니야, 이 등 할
어?
어, 쿠파야!
수도 있어.
와,
쿠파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와, 이걸?
잠깐만!
혁명, 혁명.
일 스타 뺏기면은 진짜.
천 코인 선물.
어, 근데 천 코인 선물 받는다면?
아, 근데 안 줄 것 같아, 저거 천 코인 어차피.
스타 뺏겨! 내 거 가져가시오!
어.
어?
어, 아!
아, 천 코인!
흠.
그냥 이기래.
아워! 왜 이렇게 운이 좋냐고 여기 와서.
운 하나는 어, 운 하나는 비케드.
이게 아닌데요?
음.
역시.
예.
너 흥해라, 뿡아.
스타칸 아직 남아있는데 너?
와, 아이템.
설치하자.
와, 아이템 사서 꼴찌하는 저 능력.
예.
왜 설치 안 하지?
아니죠? 아직 모르죠? 수련회에서 김뿡 일 등 할 수도 있죠?
아이고. 꼴찌.
코인을 꼴찌에게 준다.
아이고.
와! 와!
아이고.
진짜.
독하다 독해 진짜 지독하다
와, 이렇게까지 한다고?
아이고, 억장이 무너진다.
그냥.
야, 대단하다.
와, 지독하다 그냥.
아이고. 진짜 오늘 억까 왜 이러냐 나한테.
대단해.
클러셔 로봇을 피해 도망쳐라.
어?
근데 진짜 운 진짜 진짜 어떻게 하냐 오늘.
어?
뭐야 이거?
이건 재밌어. 나 이거 할래.
<laughs> 와!
<laughs> 뭐야 뭐야? 어?
와!
개 못하는데?
아, 아.
좀, 좀 느린데?
개 못하죠?
간다.
도망가.
도망 도망. 야야야, 쟤 운다. 야, 쟤 조커 된다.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라, 아, 날라갔다, 날라갔다.
조커 된다. 야야야, 쟤 뭐하냐? 뭐하냐? 아! 야, 저 범위가 커. 범위가 커.
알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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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이게 아닌데요?
하나는 어, 운 하나는 비케드. 음.
역시.
예.
너 흥해라, 뿡아.
스타칸 아직 남아있는데 너?
와, 아이템.
설치하자.
와, 아이템 사서 꼴찌하는 저 능력.
예.
왜 설치 안 하지?
아니죠? 아직 모르죠? 수련회에서 김뿡 일 등 할 수도 있죠?
아이고. 꼴찌.
코인을 꼴찌에게 준다.
아이고.
와! 와, 진짜.
아이고.
독하다 독해 진짜.
와, 이렇게까지 한다고?
아이고, 억장이 무너진다.
야, 대단하다.
와, 지독하다 그냥.
아이고. 진짜 오늘 억까 왜 이러냐 나한테.
대단해.
클러셔 로봇을 피해 도망쳐라.
어?
근데 진짜 운 진짜 진짜 어떻게 하냐 오늘.
어?
뭐야 이거?
이건 재밌어. 나 이거 할래.
<laughs> 와!
<laughs> 뭐야 뭐야? 어?
와!
개 못하는데?
아, 아.
좀, 좀 느린데?
개 못하죠?
간다.
도망가.
도망 도망. 야야야, 쟤 운다. 야, 쟤 조커 된다.
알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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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랄랄랄랄랄라, 아, 날라갔다, 날라갔다.
조커 된다. 야야야, 쟤 뭐하냐? 뭐하냐? 아! 야, 저 범위가 커. 범위가 커.
오라 오라 오라
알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라.
오라 오라 오라.
<laughs> 개 못하죠?
와, 이겼죠?
축하해.
승리.
한 명만 승리를 원해.
짜라란.
<laughs> 뭐지?
<laughs>
나만 승리인가 봐, 이거.
첫 번째 보너스는
미니게임 보너스.
일단 난 아님.
나일 리가 없음.
과연? 와!
짜잔!
축하해.
짜자잔!
아, 나 아니지. 어, 다행이다.
축하해. <laughs>
그냥 안녕!
<laughs>
그냥 개 못하고 바람 태운 사람이라고 해.
과연! 레드 보너스! 누구야?
나!
짜자잔!
아직 텐스타 아니야, 텐스타? 아,
아니, 이거 정말 하나도 긴장 안 됐는데?
아, 돈만 좀 적었어도.
어, 누가 누가 이기지? 누가 이기지?
아니, 와!
내가 이겼다!
<laughs> 너 진 거야!
와!
너 진 거야, 임마!
와!
내가 이겼다!
아니, 왠지 일 등 했는데 얻는 게 없는데, 이거? 와, 고스타야, 고스타!
히든 미션 비키는 꼴등을 막아라 우승!
와. 왜.
<laughs>
그럴까?
<laughs> 아이고, 미션 감사합니다.
왜 둘러보는가?
십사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뿡님 왜 조용하세요?
아, 잠깐 리액션 좀 하느라 죄송합니다.
아,
아, 예.
네, 아이고, 그러게요.
리액션. 아, 리액션.
이게 괜찮네요. 오늘 운 좋은데?
게임 좋은데? 어.
<laughs> 오늘 운 좋은데?
뭔가.